안녕하세요. 재희쌤의 한국어 수업, 오늘은 그 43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 공부할 수업은 이화한국어 3-1 2과 거기 있는 문법의 두 개와 어휘를 먼저 공부해 볼게요. 자, 그럼 지금부터 공부를 시작할게요. 자, 이화한국어 3-1 2과 문법이에요. 자, 첫 번째 공부할 문법은 아어 보이다예요. 자, 그래서 아어 보이다. 자, 그림을 보면 어떤 표정을 보고 그 친구의 기분을 말하려고 합니다. 자, 이때 어떻게 말할까요? 자, 지금 보면 유키 씨가 얼굴이 아주 기뻐 보여요. 얼굴이 아주 좋아요. 자, 그래서 얘기해요. 유키 씨, 기분이 좋아 보여요. 무슨 좋은 일이 있어요? 네, 남자친구한테서 프로포즈를 받았어요. 자, 여기서 유키 씨의 얼굴을 보고 지금 얼굴이 웃고 있어요. 그래서 생각해요. 아, 기분이 좋을 것이다 라고 추측을 해요. 자, 이 아어 보이다는 추측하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대상을 보고 그 상태가 어떨 것이다 라고 추측하는 거. 여기 짐작하다라고 나오는데 짐작하다는 것도 미리 그럴 것이라고 생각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짐작하다, 추측하다 이런 의미예요. 자, 그래서 어떤 케이크를 먹을까? 모두 맛있어 보여. 자, 케이크를 아직 안 먹었어요. 그런데 뭐라고 짐작해요? 뭐라고 생각해요? 맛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맛있어 보여. 그래서 아어 보이다를 쓰면 돼요. 이 가게는 치즈케이크가 제일 맛있는데 치즈케이크 어때? 자, 이렇게 맛있어 보여요. 추측해요. 자, 1번 예문을 한번 살펴볼게요. 선물을 받은 동생은 아주 즐거워 보인다. 자, 동생이 선물 받았어요. 그 동생 얼굴 표정이 어때요? 아주 기뻐요. 또 아주 웃고 있어요. 그래서 즐겁다. 그래서 동생은 아주 즐거워 보인다 라고 할 수 있어요. 자, 두 번째, 저 영화는 재미있어 보여서 나도 보고 싶어. 자, 영화를 봤어요? 안 봤어요? 아직 안 봤어요. 그런데 영화가 재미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재미있을 거라고 미리 짐작해요. 추측해요. 재미있어 보여서 나도 보고 싶어 할 수 있어요. 소카는 요즘 일이 많은지 좀 바빠 보인다. 자, 소카를 보는데 막 일이 많아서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해요. 그래서 나는 추측해요. 또는 미리 짐작해요. 바쁘다, 바빠 보인다. 바빠 보이다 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책에 있는 예문인데, 자, 여러분 친구에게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친구의 얼굴을 보고 말해보세요. 자, 마리씨 보기에요. 마리씨 지금 감정이 어때요? 얼굴이 슬퍼요. 그래, 왜? 오랫동안 기르던 강아지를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마리씨가 슬프다, 슬퍼 보여요. 마리씨 무슨 일 있어요? 슬퍼 보여요. 자, 1번 허응씨. 허응씨는 얼굴이 지금 감정이 우울해요. 그래서 우울한 감정이 지금 얼굴로 보여요. 왜? 요즘 공부도 잘 안 되고 고향 생각이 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허응씨에게 뭐라고 말해요? 허응씨 무슨 일이 있어요? 우울해 보여요. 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안나씨. 안나씨는 지금 감정이 불안해요. 왜? 선생님께 거짓말을 했는데 그것이 들통이 날 것 같아요. 자, 들통이 나다, 들통이 나다라고 하면 어떤 거짓말 했던 거 아니면 어떤 비밀이 밝혀지는 거예요. 거짓말 했던 게 들켜요. 다른 사람들이 알게 돼요. 이럴 때 들통이 나다라는 말 써요. 자, 그래서 안나 씨에게 얘기해요. 안나 씨 무슨 일 있어요? 불안해 보여요. 라고 하면 돼요. 자, 아키라는 지금 감정이 어때요? 감정이 지금 기분이 아주 나빠요. 왜? 5년 동안 사귀던 여자친구와 지금 헤어져서 아주 괴로워요. 그래서 그런 기분이 나빠 보이는 나쁜 그 감정시, 그 얼굴에 지금 그 기분 나쁜 게 보여요. 그래서 이렇게 질문해요. 아키라 씨 무슨 일 있어요? 기분이 나빠 보여요. 하고. 자, 창호 씨는 지금 감정이 아주 행복해요. 왜? 원하는 회사에 취직했어요. 자, 그래서 창호 씨에게 질문하는데 얼굴이 아주 행복한 얼굴 표정이에요. 그래서 창호 씨 무슨 일 있어요? 행복해 보여요. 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수진 씨는 지금 아주 기분이 좋아요. 왜냐면 1등을 해서 장학금을 받았어요. 그래서 수진 씨 얼굴이 기분 좋은 표정이에요. 그래서 수진 씨 무슨 일 있어요? 기분이 좋아 보여요. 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워크북에 있는 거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자, 아어 보이다를 써서 문제를 푸는데 맛있다, 어리다, 착하다, 날씬하다, 키가 크다 있어요. 자, 그래서 왕치엔 씨가 오늘 굽이 높은 구두를 신어서 키가 커 보여요. 키가 크게 보여요. 커 보이다.
2번 아키라 씨는 항상 웃고 인상이 좋아서. 자, 인상이 좋다. 처음 봤을 때 그 사람의 얼굴을 처음 만났을 때 좀 좋은, 착하거나 좀 좋게 느껴져요. 이럴 때 인상이 좋다란 말 쓰고, 처음 봤는데 약간 좀 느낌이 좀 싫어 보여요. 이때는 인상이 나쁘다 이런 말 써요. 그래서 아키라 씨는 항상 웃고 인상이 좋아서 어떻게 보여요? 착하다, 착해 보여요. 자, 3번 유키 씨가 앞머리를 자르니까 나이보다 어리다 해서 어려 보여요. 자, 이렇게 자기 나이보다, 실제 나이보다 어려 보이는 사람, 이런 사람을 동안이라고 해요. 동안. 그래서 동은 어린이, 아이, 안은 얼굴. 그래서 동안 하면 어려 보이는 얼굴이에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한국 여자분을 만날 때 어떤 나이를 얘기 듣게 돼요. 그때 오, 와, 동안이시네요. 아주 놀란 듯이, 아주 놀란 듯이, 와, 나이보다 어리네요. 어려 보여요. 또는 동안이시네요. 동안이네요. 라고 얘기해 주면 돼요. 자, 여기 노안은 나이보다 좀, 실제 나이보다 더 나이 들어 보이는 사람. 그러니까 실제 나이는 25살인데 얼굴은 처음 봤을 때 약간 한 30살, 35살로 보여요. 이런 사람은 노안이라고 해요. 자, 그 다음 4번. 단순한 디자인에 짙은 색 옷을 입으세요. 그러면 날씬해 보여요. 자, 단순하다 반대말은 복잡하다예요. 단순하다 반대말 복잡하다. 자, 심플한 거 단순하다. 5번 빵이 참 맛있어 보여요. 먹어봐도 돼요. 자, 그래서 또 다른 거 문제. 자, 이번에는 어렵다, 친하다, 편하다, 피곤하다. 자, 1번 이 책은 한자가 많아서 어때요? 아직 직접 본 건 아닌데 그냥 그럴 것이다 라고 생각해요. 짐작해요. 어떻게? 한자가 많아서 어려워 보여요. 아니에요. 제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데 쉬워요. 2번 신발이 예쁘고 자, 편하다, 편해 보여요. 신발을 신었어요? 편한지 아닌지 아직 몰라요. 그런데 예쁘고 편할 거라고 내가 생각해요. 미리 생각해요. 편해 보여요. 어디에서 샀어요? 요즘 백화점에서 신발을 세일해서 샀는데 발도 안 아프고 정말 좋아요. 자, 3번 유키씨 무척 피곤해 보여요. 무슨 일 있어요?
요즘 회사 일이 많아서 계속 야근했어요. 어젯밤에도 11시까지 일했어요. 자, 야근하다, 야근하다, 밤에 계속 일해요. 늦게까지 일해요. 야근하다. 자, 어젯밤에 11시까지, 밤 11시까지 계속 일해요. 야근하다. 자, 4번. 이 사진 좀 보세요. 지난 학기 때 우리 반 친구들과 찍은 사진이에요. 반 친구들이 모두 사이가 좋은 것 같아요. 아주 자, 친하다, 친해 보여요. 자, 단어 좀 볼게요. 자, 야근. 야근의 야자는 밤이란 뜻이에요. 밤. 그리고 근은 근무하다라는 말인데 일하다, 일하다 뜻이에요. 그래서 야근, 밤에 계속 일해요. 야근. 자, 그러면 밤이란 뜻을 가진 야자를 볼까요? 야시장, 야시장, 밤에 하고 있는 시장이에요. 야시장, 밤에 여는 시장, 야시장. 야경, 밤에 보는 경치, 야경, 야경. 그래서 뭐 이클립스에서 보면 야경이 아주 예뻐요. 프놈펜의 야경이 예뻐요. 이런 말 쓸 수 있어요. 야식. 자, 식은 먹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야식. 공부하다 보면 밤 10시, 11시에 좀 먹고 싶어요. 그래서 그때 뭐 라면을 끓여 먹어요. 야식을 먹다. 밤 늦게 먹는 거 야식이에요. 자, 그리고 근자. 근무하다, 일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근무지, 일하는 곳. 근무지가 어디예요? 자, 그리고 근무하다, 일하다 같은 의미로 노동하다, 근로하다라는 말도 있어요. 그래서 일하는 사람, 노동자, 근로자 라고도 할 수 있고, 또 근무하는 곳으로 가요. 자, 출근, 아침에 출근해요. 그리고 오후에 퇴근해요. 출근, 퇴근. 근무하러 가요. 출근. 근무를 마치고 와요. 퇴근. 자, 이렇게 해서 아어 보이다. 자, 두 번째 문법이에요. A 있는 것보다 B 있는 게 낫다. 자, 두 개를 비교해서 할 때 A와 B를 비교하는데 A보다 B가 더 좋아요. 자, 그럴 때 쓰는 말이에요. 자, 우울할 때 혼자 있는 것이 좋을까요? 사람들을 만나는 것이 좋을까요? 비교해서 더 좋은 것을 말하려고 합니다. 이때 어떻게 말할까요? 자, 요즘 너무 우울해서 친구들도 만나기 싫고 혼자 있고 싶어요. 우울할 때는 혼자 있는 것보다 자꾸 사람들을 만나는 게 나아요. 자, 우울할 때 혼자 있으면 더 우울해져요. 그리고 또 더 다른 것도 하기 싫어지고 그냥 계속 누워만 있고 싶어져요. 자, 그래서 그럴 때는 혼자 있는 것보다 자꾸 사람들 만나고 이야기하는 게 더 좋다고 얘기해요. 자, 이렇게 는 것보다 A 는 것보다 B 하는 게 더 낫다. 두 가지 행동을 비교해 가지고 앞에 것보다 뒤에 게 더 좋아요. 자, 이럴 때 하는 말이에요.
자, 길이 막힐 때는 택시나 버스를 타는 것보다 지하철을 이용하는 게 낫습니다. 자, 길이 막힐 때 택시, 버스보다 지하철 나아요. 살을 빼려면 굶는 것보다 운동을 하면서 음식을 조절하는 게 낫지요. 자, 굶는 거, 밥을 안 먹어요. 이것보다는 운동하면서 음식을 컨트롤해요. 조절하는 게 낫다. 그런 말이에요. 자, 문장을 한번 볼까요? 몸이 안 좋을 때는 약을 먹는 것보다 푹 쉬는 게 낫다. 아, 이거는 내 경우에요. 나는 몸이 안 좋으면 그냥 푹 쉬어버려요. 다른 거 안 하고. 어떤 데는 하루 종일 계속 쉬면은 몸이 나아져요. 자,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약을 먹는 걸 먼저 하겠지만 나 같은 경우는 약을 먼저 먹는 것보다 푹 쉬는 게 낫다라고 생각해요. 2번, 스트레스를 받을 때는 집에 있는 것보다 노래방에서 노래를 부르는 게 낫다. 그래. 저도 이거 좋아해요. 스트레스 받을 때 집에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그냥 노래방 가서 노래 불러요. 혼자서 그냥 막 부르는 거. 그런 거 좋아해요. 또 서울에 있는 대학보다 지방에 있는 대학에서 유학하는 게 낫다. 이거는 학생들이 가끔 한국의 유학에 대해서 얘기해요. 그리고 또 한국 유학뿐만 아니고 한국에서 생활하는 것, 그런 것도 얘기하는데 내 개인적 생각은 캄보디아 학생들이 서울에 있는 대학 가기도 그것도 좋지만 지방에 있는 대학에서 공부하는 것도 나아요. 왜냐하면 만약에 GKS 한국 정부 초청 장학생을 뽑힌다면 서울도 괜찮아요. 왜? 학비가 다 무료고 그 다음에 또 그 장학금을 받을 수 있으니까. 그런데 만약 그게 아니라 다른 식으로 100% 장학금 받는 게 아니라면 서울에 있는 대학보단 지방에서 공부하는 게 더 공부에 집중할 수 있어요. 왜? 서울에서는 학비나 생활비가 좀 많이 들어요. 그래서 공부보다는 다른 데 공부에 집중하기 좀 힘들어요. 그래서 만약에 다른 학생들이 나한테 이제 유학에 대해서 물어보면 나는 이렇게 얘기해줘요. 서울에 있는 대학보다 지방에 있는 대학에서 유학하는 게 더 낫다 라고 얘기해줘요. 자, 그러면 어떤 선택을 하는지 조언하는 거 해볼까요? 자, 생일 파티를 하려고 하는데 집에서 하는 게 좋을까요? 식당에서 하는 게 좋을까요? 집에서 초대를 하면 음식 준비하는 거 또 끝나고 치우고 정리하고 힘들어요. 그래서 집에서 하는 것보다 식당에서 하는 게 좋다. 이렇게 얘기해줘요. 자, 1번. 안 입는 옷이 너무 많아요. 버리는 게 좋을까요? 벼룩시장에 파는 게 좋을까요? 여기서 벼룩시장이라고 하면 각자 사람들이 자기 집에서 안 입는 것, 옷, 안 쓰는 것 이런 물건들을 가지고 와서 서로 팔기도 하고 교환하기도 바꾸기도 하는 것. 자, 그런 곳을 벼룩시장이라고 해요.
자, 그러면 버리는 것보다 벼룩시장 파는 게 좋아요. 자, 그래서 버리는 것보다 벼룩시장에서 파는 게 나을 거예요. 자, 잠이 안 오다. 수면제를 복용하다. 따뜻한 우유를 마시다. 수면제. 자, 수면제라고 하면 잠이 안 올 때 먹는 약이에요. 자, 그리고 복용하다. 복용하다 하면 약을 먹다. 약을 먹다 이런 뜻이에요. 자, 나는 내 개인적 생각은 이 약 먹고 자는 것보다는 그냥 따뜻한 우유 또는 나는 따뜻한 물 마시기도 해요. 자, 그래서 수면제를 복용하는 것보다 따뜻한 우유를 한 잔 마시는 게 나을 거예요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3번 해외여행을 가려고 해요. 자유여행을 하다, 패키지 여행을 하다. 자, 이 두 가지 다 장단점이 있어요. 자유여행 같은 경우는 자기 혼자, 장점은 혼자서 그 스케줄을 다 짤 수 있어요. 나에 맞게 내가 가고 싶은 것, 내가 편하게 할 수 있는 것, 또 내가 또 가기 싫은 데는 안 가도 돼요. 근데 이 단점은 혼자서 스케줄을 다 짜야 되고 또 비용이 또 혼자서 하다 보니까 조금 더 비쌀 수 있어요. 자, 근데 패키지 여행은 한 여행사에서 뭐 10명, 10명 또 5명 이렇게 사람을 묶어서 그룹으로 만들어서 여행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여행사에서 어떤 코스를 다 정해주기 때문에 그 현지에 대해서, 여행하는 현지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경우는 이 패키지가 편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패키지는 또 여행사에서 미리 하기 때문에 뭐 비행기 값, 호텔비 이런 거는 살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패키지 여행의 단점은 이제 이 코스가 다 정해져 있기 때문에 내가 이 정해진 코스 말고 딴 데 가고 싶은다고 갈 수 없어요. 또 그 코스 중에서 만약에 그냥 관광도 있지만 어떤 물건을 사야 되는 코스도 들어있어요. 그런데 내가 가기 싫다고 해서 안 갈 수도 없고 또 약간의 물건을 사야 된다는 그런 압박을 받는 가이드를 통해서 좀 그런 단점이 있어요. 자, 그래서 나 같은 경우는 만약 여행을 간다 그러면 그냥 이래 패키지 여행보다는 그냥 편안하게 자유여행을 좋아해요. 그래서 패키지 여행을 가는 것보다 자유여행을 가는 게 나을 거예요. 자, 그 다음 한국말을 유창하게 하고 싶다. 하고 싶으면 어떻게 좋을까요? 혼자 책을 읽다, 한국 사람과 대화를 나누다. 자, 그래서 한국말을 잘하고 싶으면 혼자 책을 읽는 것보다 한국 사람과 대화를 나누는 게 나을 거예요. 자, 친구와 말다툼을 했어요. 자, 다투다라고 하면 싸우다는 뜻이에요. 근데 그래서 명사로 다툼. 자, 근데 말다툼을 했다 이러면 뭐 말로서 싸우는 거예요. 이때는 마음을 터놓고 얘기하다. 자, 자기 진실된 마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친구가 사과할 때까지 기다리다. 그러면 친구가 사과할 때까지 기다리는 것보다 마음을 터놓고 이야기하는 게 나을 거예요. 자, 그래서 두 가지 중에 한 가지 선택할 때 A 있는 것보다 B 있는 게 낫다 라고 할 수 있어요. 자, 단어 볼게요. 수면, 아까 수면제에 있었어요. 그래서 수면하다 하면은 보통 잠을 자다예요. 잠을 자다. 그래서 수면 시간이 얼마나 돼요? 잠자는 시간, 수면 시간. 그래서 수면제는 잠이 안 올 때 먹는 약이에요. 그래서 수면제를 복용하다. 자, 그리고 숙면을 취하다란 말인데, 숙면이라고 하면 숙자는 깊을 숙자예요. 깊다. 그래서 숙면을 취하다는 아주 깊은 잠을 자요. 그래서 옆에서 뭐 잠잘 때 무슨 일이 있어도 몰라요. 아주 잠을 잘 잤어요. 이때 숙면을 취했다 이런 말 써요. 자, 불면, 불자는 아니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불면은 잠을 못 자다 이런 거고, 불면이 심해져서 병원에서 치료받아야 돼요. 그러면 불면증이란 말 써요. 자, 그러면 워크북에 있는 거 볼까요? 자, 다음 표를 보고 대화를 완성하세요. 자, 친구와 만나기로 했어요. 자, 학교 앞에서 만나는 게 좋을까요? 지하철역 앞에서 만나는 게 좋을까요? 자, 그래서 지하철역 앞에서 만나는 것보다 학교 앞에서 만나는 게 나아요. 자, 2번 시험을 준비하는데 벼락치기로 공부하는 거와 평소에 예습 복습하는 거 어느 게 좋아요? 자, 벼락치기로 공부하다는 거는 평상시에는 공부 안 하고 어떤 시험 날짜를 앞두고 내일이 시험이에요. 오늘 밤새서 막 공부해요. 이런 거 벼락치기로 공부하다예요. 그래서 벼락치기로 공부하는 것보다 평소에 예습 복습하는 게 나아요. 3번 목이 마르다, 물을 마시다, 탄산음료를 마시다. 자, 탄산음료라고 하면 콜라, 스프라이트, 환타, 자, 이런 거 탄산음료예요. 탄산음료. 자, 그러면 탄산음료를 마시는 것보다 물을 마시는 게 나아요. 자, 속이 안 좋아요. 어제 뭐 잘못 먹어서 속이 안 좋아요. 그럴 때는 굶는 것보다 소화가 잘 되는 음식을 먹는 게 나아요. 자, 굶는 것보다 소화가 잘 되는 음식을 먹는 게 나아요. 5번 어머니 생신이다. 돈을 들이다, 꽃을 선물해 드리다. 어느 게 좋아요? 자, 그래서 돈을 드리는 것보다 꽃을 선물해 드리는 게 나아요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이번에는 알맞은 것을 찾아서 연결해 보세요. 자, 어휘예요. 어휘 공부하는 건데 아까 앞에 나왔던 어휘들, 들통이 나다, 들통이 나다. 자, 거짓말했던 거 또는 비밀을 다른 사람이 알게 되는 거예요. 들통이 나다. 꾸중을 듣다, 꾸중을 듣다. 이거는 혼나다. 일이 밀리다, 해야 할 일이 쌓여 있어요. 그래서 숙제가 밀리다. 숙제를 해야 돼. 매주마다 해야 되는데 안 하고 놀아요. 그러다 보면 나중에 숙제가 많이 밀렸어요. 4번 진심을 감추다. 진심, 진짜 마음. 진은 진짜, 진실. 심은 마음이에요. 그래서 자기 안에 있는 속마음, 속마음을 이야기하지 않는 거 진심을 감추다예요. 마음을 터놓다. 마음을 터놓다. 솔직하게 자기 마음을 표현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들통이 나다, 꾸중을 듣다, 일이 밀리다, 진심을 감추다, 마음을 터놓다. 자, 이런 어휘들 공부해요. 또 어휘 볼게요. 자, 알맞은 것을 골라 문장을 완성하세요. 그립다, 답답하다, 뿌듯하다, 속상하다, 지루하다, 황홀하다. 자, 1번. 건강하게 잘 자란 내 아들을 보면 마음이 뿌듯해요. 자, 다른 사람이 어떤 뭐 해서 아주 마음이 지금 기분 좋고 가득 차요. 이럴 때 뿌듯하다는 말 써요. 어제 본 영화는 재미도 없고 너무 길어서 정말 지루했어. 3번. 이 곡은 어머니가 자주 부르시던 곡이에요. 그래서 이 노래를 들으면 항상 어머니가 보고 싶고 또 그리워요. 4번. 이번에 생각보다 시험 결과가 좋지 않아서 시험 결과 좋지 않아서 마음이 안 좋아요. 속상했어요. 시험 공부를 열심히 해서 기대를 많이 했었거든요. 자, 5번. 사랑하는 사람과 같이 있으면 너무 좋아서 설레고 황홀해요. 황홀하다면 아주 기쁘고 아주 좋아요. 느낌이. 이럴 때 황홀하단 말 써요. 황홀하다. 한국말을 잘 못해서 하고 싶은 말을 못할 때, 자, 말은 하고 싶은 건 많은데 이걸 표현을 못해요. 그때 마음 어때요? 너무 답답해요. 답답해요. 자, 그래서 오늘 아어 보이다. 자, 슬프다, 슬퍼 보여요. 기쁘다, 기뻐 보여요. 또 음식을 먹는데 먹진 않았는데 그것이 맛있을 것 같아요. 맛있어 보이다. 그래서 아어 보이다는 추측. 그리고 이것은 미리 짐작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배운 문법. A 있는 것보다 B 있는 게 낫다. A와 B를 비교하는데 앞에 있는 A보다는 B가 훨씬 더 좋아요. 이럴 때 A 있는 것보다 B 있는 게 낫다 라고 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배운 문법을 사용해서 5문장 만들기 숙제예요. 자, 수고했어요.